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사월달 대량거래 터지면서 이제 시세 분출 나왔던 온톨로지가스 코인의 눌림목 구간까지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두 달 조정받고 그리고 나서 상승 반전의 캔들이 바닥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달라진 지지선과 매수가 그리고 반등 구간에서 목표가 전략 오늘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온톨로지가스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온톨로지가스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월 십일일 타점 잡아드린 스택스 코인 삼천 원 이하 가격에서 공략을 했는데 이번에 삼천오백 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자, 유월 십일일 네, 우리 점심시간에 이 눌림목 구간까지 낙폭을 확대하는, 네, 우리 과거 시세 반납한 저점에서 반등, 이 밑꼬리 가격에서 반등을 예상하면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그 이후에 하루 이틀 만에 플러스 십오 퍼센트가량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이틀 만에 약 삼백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한 달 동안 열 번을 반복하면 월 천에서 삼천 이상 단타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단타 종목들, 코인들 계속해서 좀 추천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들에 대한 전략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칠리즈 코인의 타점을 공략해 드렸습니다. 칠리즈 코인도 여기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일 딱 하루 만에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기면서, 자, 일억을 베팅했다. 그러면 하루 만에 구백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점에서 올바른 전략으로 매매 진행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우리 소통방 초대 링크 그리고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온톨로지가스 코인의 과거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캔들이 대략 사백오십오 원짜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백오십오 원짜리는, 자, 과거에 돌파하고 가격을 지켜주다가 시세 분출, 다시 이중바닥, 그리고 나서 얼마까지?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까지 백 퍼센트 이상 폭등 나왔던 캔들이 되겠고요. 그 이후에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온 자리가 사백구십 원짜리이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우리 시간 분봉상 사백구십 원 네, 사백구십 원짜리 이탈하지 않을 경우, 그리고 일봉상으로는 사백오십오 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을 경우 조정시 반등 구간을 매수 타점으로 잘 이용하자, 이렇게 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고, 자, 오 분 봉상으로 디테일하게 차트를 보면, 자, 여기서부터 거래대금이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캔들이 대략 오백십오 원 캔들이기 때문에, 자, 현재 가격 기준으로 온톨로지가스 코인의 일 차 반등 예상 지점 오백십오 원 기준 잡고 이탈 안하면 홀딩, 그리고 추가 매수로 대응하시고요. 이 차 변곡 사백구십 원 제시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노선은 사백오십오 원이니까 네, 큰 그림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변곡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으로 계속해서 관심 있게 추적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네 시간 분봉상 어느 가격이 매도하기 좋을까? 자, 어느 가격이 매도하기 좋을까를 이제 참고해 봤을 때, 어, 피보나치 되돌림 통해서 이제 목표가를 점검을 해보면 천백구십 원에서 이번에 사백구십 원까지 낙폭이 확대됐죠. 자, 그러니까 되돌림 구간에서의 매물대 육백오십 원 캔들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과거 육백오십 원짜리를 저항받고 저항받고 돌파 못하고 돌파하면서 폭등했다가 이탈하고 돌파하면서 폭등했다가 그 자리를 지켜줬고, 그리고 다시 그 자리를 지켜주다가 오월 말에 여기를 최종적으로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가 됐어요. 그래서 주요 변곡을 반등 나왔는데 다시 지지선 안 깨고 육백오십 원 돌파하는지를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육백오십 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그 다음 목표가는 팔백사십 원 제시해드리고, 팔백사십 원 돌파하면 그 다음 상방 천사십 원 캔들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온톨로지가스 코인의 큰 그림에서 이 육백오십 원의 매물대를 뚫어냈을 때 어디까지 목표가 전략이 가능할까에 대한 물음에 이 박스권이 계속된다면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반복해서 여러분들 돈 복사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시드머니 불려 나가려고 저점 베팅했는데 육백오십 원을 뚫어냈다. 그러면 그때는 팔백사십 원과 눌렀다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어디까지? 천사십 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구십 퍼센트 이상 폭등 노려보는 과정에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어, 일단은 이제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오백십오 원과 이제 사백구십 원 구간에 대량의 매수세가 유입됐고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계속해서 이 저점 자리 반등 타점들을 재공략, 추가 매수, 저점 매수 기회로 잘 이용하시고, 그리고 이 육백오십 원 매물대를 이제 목표가로 설정하시되 여기를 돌파 못하면 수익 챙긴다. 그리고 돌파하면 어디까지? 팔백사십에서 천사십 원까지 목표가 전략 가능하니까 요 박스권 기록하는 과정에서 여러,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현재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보면 이제 일봉상 그림에서 자, 저점 자리를 높아져 나가고 있다가 어, 여기를 이탈했다가 다시 양봉으로 전환된 모습인데요. 비트코인 기준 육만 육천 불 그리고 육만 사천 불 지켜주면서 반등하는지 체크하시고 위로 칠만 이천 불, 칠만 삼천 불의 매물대를 돌파하는지 잘 확인해 나가시면은 앞으로 우리 온톨로지가스 코인도 이 박스권을 돌파하느냐 아니면은 이제 유지되느냐, 이 부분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달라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의 방향성 그리고 온톨로지가스 코인, 코인의 오백십오 원과 사백구십 그리고 육백오십, 팔백사십, 그리고 천사십 원 변곡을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유월달, 칠월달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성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에 대한 사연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 그리고 가이드라인 전해드릴 거니까요. 네, 문자 남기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우리 추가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손실 중인 코인이 있더라도 수익을 통해서 이 손실을 상쇄시킬 수가 있는데 매일매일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이십일일 스토맥스 코인의 타점을 제가 십일 원 가격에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이십 퍼센트가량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오월 이십일일 저녁 아홉 시경 이 돌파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지점에 이제 유의미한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이십 퍼센트까지의 당일 하루 만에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만 원, 일억을 투자했다면 이천만 원의 당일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지금은 다시 과거에 공략했었던 네, 상승, 반, 상승을 반납한 어, 추세 이탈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무너졌다 반등한다? 그럼 또다시 제가 재공략 타점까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크게 수익을 내거나 돌파 자리에서 단타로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